아, 문도피구 한 판 할까요? 이기시면은 퀵뷰 드릴게요. 아프리카. <laughs>
아니,
뭐야, 이게 죽어? 누가 진다 그랬지? 아,
Girl, I got too much on my mind. I got too much on my mind these days. To be dealing with your mood swings.
아, 야.
So I beg you, baby, please, no games. I got too much on my mind, I got too much on my plate. You just wanna know try. I just need some time and space. I just need another day. Need to find another way. Girl, I used to play some sports, but I'm sick of all the games.
안 돼.
I don't care about your plans.
아.
Girl, I'm sorry, I just can't.
아, 문도피구 한 판 할까요? 이기시면은 퀵뷰 드릴게요. 아프리카. <laughs> 시작. 오, 셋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에? 톡. 아, 와, 진짜. 얍! 맞았다. 하하하하하. 얍. 아하하하. 아하하. 얍. 와. 오, 오. 아오, 이게 맞네. 얍. 잉. 얍. 오, 무빙. 얍. 아, 나 너무 쉬운데요?
마무리.
얍. 오, 쉣. 오, 오, 왜 이렇게 잘 맞춰? 잠깐만, 브론즈 아니었나? 너무 잘 맞추는데? <laughs> 오, 쉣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, 얍. 어, 잠깐만, 이게 무비야. 아야, 잠깐만. 위치가 켰는데 지는 거 아니야? 오, 야, 잠깐만, 너무 잘 맞추는데. 하하하, 잠깐만. 어, 아우, 안 돼. 어? 어? 아, 아, <laughs> 안 돼. 오, 오, 이, 오, 이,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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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와, 질 뻔했다. 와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어우, 쉣.
아! <laughs> 아, 이거 마우스가 살짝 돌아가가지고. SBS라는 이름을 등에 업고 하니까 되게 색달랐습니다. 예. 개인 방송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준비를 했던 것 같고 컨텐츠 준비란 걸 제가 또 해보면서 재밌었습니다. 예, 제가 만들면서. 마지막으로 이 가능하냐고요? 예, 가능합니다. 근데 그 뭐 천 원이라도 뭔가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그 좀 후원이 있어야 할 텐데, 예. 혹시 뭐 후원해 주실 분들 혹시 있으신가? <laughs> 어, 뭐야?
라스트 와이는 못 참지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이 한번 하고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저도 고맙습니다. 안녕.